이야, 현준군, 멋진데요? 한번 보고 싶네요. 얼마나
어, 뭐야? 아니, 미친, 내 우산 떨어졌네, 여기 안에다가?
우산 두 개야?
아, 진짜, 어.
근데 막내들 안 오죠?
응.
오케이.
어제 뭐냐 DPPH.
네.
오늘 한 번 더 해야 돼. 응? 아니 DPPH 값이 생균이 우리 보통 하면은 LGG에서 프로 이렇게 나오잖아.
네. 네.
프로 나오고 사균이 프로 나오는 거야. 아니 프로.
왜 수치가 이상, 왜 그러지?
되게 아니 오늘 다시 찍을 건데.
오늘, 다음 주에 다시 찍는 거죠? 오늘 다시 찍는다고?
어.
아.
거짓말이죠?
우와.
몇 개지? 1분이 31개인가?
네.
네. 근데 잠깐만, 오늘 더 추가됐다고 하지 않았어, 그때?
에다가, 어제 12개 추가됐던데, 노란색?
12개?
맞아, 12개. 설명해보자.
전 균어싱이 너무 싫어요, 언니.
안녕하십니까.
그건 마찬가지야.
진짜 균어싱, 아, 너무 귀찮아. 진짜 원심이 한 100개씩 들어갈 수 있는 거였으면 좋겠어.
맞아.
24개씩밖에 안 들어가니까.
인정.
그것도 한 번 돌리는데 몇 분이야? 거의 한 10분이잖아.
몇 개라 했지?
88개.
48?
88. 생균 사균 88.
아, 그러면은 44개야? 한 사람당?
응, 응. 아, 왜? 모기, 모기, 모기. 너무 큰데? 너무 큰데? 아, 진짜 에탄올. 여기 있어, 여기 있어. 거기 있어. 아니, 너는 여기.
얘 어디 갔어? <laughs> 여기다 이렇게 막 뿌려도 돼?
저기로 갔어. 어떻게, 야, 우리 허우적허우적 되는 거 다 들어갔어.
그러니까 이제 듣는 척 해야겠다, 정말.
어떡해.
아, 44개.
아, 잠깐만.
아이, 눈앞에 알짱거리네, 저 자식.
좀 껐어, 그래서 그냥.
컸어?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어디 갔지?
어떡해,
지금 올라갔어. 그냥 뿌려버려, 그냥.
어디 갔어?
에어컨 위로 올라갔어.
음. 아, 이 자식.
잡으려면 사라지네?
그러니까 진짜 빠른데.
갑시다. 우산 갖고 가야 될까?
괜찮?
이거 오를까?
그냥 비 맞고 가자. <laughs> 오늘 오빠들 아무도 안 와요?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.
뭐지? 1시쯤에 올 거야. 어제 새벽 1시에 실험 있어가지고.
아이고.
안녕 오빠.
Hi.
안녕. 우리 편의점.
밥 먹으러. 응, 나 오랜만이야.
어이구.
진짜 나 은행을 밟은 것 같아.
밟은 것 같아?
톡 소리 났어.
<laughs> 이제 똥냄새
<laughs>
위험하다.
나면 이제 가영이 신발이다.
가영이 위험하다 이제.
<laughs> 괜찮을 거야. <laughs> 나는 거 같아? 벌써 올라와? 너 저기 한번 첨벙첨벙 하고 와.
알겠어.
<laughs> 괜찮을걸?
냄새가 올라오는 것 같았어.
으아, 모기. 여기 뭘 모기 밭이야.
우와, 목이 엄청 많아. 아, 왜 이렇게 많아?
모기 천국이었어.
됐다.
됐어요? 오케이.
오.
열렸어.
갑시다. 들어가, 들어가.
아,
뿌띠째. 아! 가영아 쌀국수가 없어.
에?
아, 망했어.
아, 뭐 먹어, 그럼? 뭐, 우리 많이 사 먹었는데.
그런 컵누들.
아, 뭐야.
이게 마지막 재고였나 보다.
오랜만에 먹고 싶었는데 딱 오늘이었는데.
오늘 딱 먹어야 될 날씨였는데.
비 와가지고.
나 이거 하은이가 사줬어.
아, 왔네? 되게 빨리 왔다.
너 사준 것도 써봤어 어제.
아, 진짜요? 벌써 왔어요?
와가지고 여기다가 바르고. 향이 되게 좋더라고.
그거, 뭐지? 아, 저거 뭐지? 입욕제로도 쓸 수 있고, 오일을.
맞아, 맞아, 맞아. 근데 얼마나 써야 될지 모르겠어.
되게 좋던데?
입욕제 써도 된다고 하는데 얼마나 써도 되는지 모르겠는데.
한 5방울, 10방울?
근데 되게 신기한 게 진짜 기름층이 되게 있더라고.
<laughs>
가자, 가자.
민경아, DPPH.
아, 진짜요? 벌써?
아, 이 집 맛집이네. 대기 손님이 너무 많아. 대기 손님이 너무 많은데?
네?
민경아, 맛집이야.
아, 네.
줄이 너무 길어. <laughs>
울지 마.
콜라 예쁘고.
왜 이렇게 기다리는 사람이 많아? <laughs> 지게하네.
한번 흔드는 거 아니지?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어, 알겠어, 알겠어.
아니야, 하지 마.
네, 알겠어요.
뭐야, DPPH 더 있어? 더 있어요?
어.
아, 미치겠네.
네.
40ml 나와야 되는 거야?
어.
아, 진짜 미치겠다.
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히 가세요.
네.
0.699가 떴어.
나 유튜브 보면. 근데 생겼지? 근데 좀 더 흔들고 써봐봐.
좀 더 흔들고?
흔들고 봐.
아, 변함이 없어. 아무리 흔들어도 0.699.
이래서 할만해.
709 맞췄어.
오,
윤경아,
아?
대박.
재밌게 해줄까?
아니야, 괜찮아요.
한 번 더 흔들고 다시 재봐봐.
아니, 아니.
<laughs>
여기서 더 이상 보지 않겠어.
호이 호이 호이. 민경아, 한 10분만 쉬어. 금방 나올 거야 또.
아, 오케이.
야, 오래 쉰다, 야.
오케이. <laughs> 나 이제 오늘, 아니, 지금, 아니, 뭐라는 거야. <laughs>
민경 빨리 쉬어.
정신 나갔어, 오랜만에?
아니.
민경이 오늘 맛집이었다니까.
오랜만에 루틴이 바빠갖고?
아, 오늘 진짜 저 완전 웨이팅 대박이었어요.
오랜만에 조금 정신없었지.
아니, 내가 시간 계산 잘못해갖고 동시에 나온 거야.
그거 보고 사야 돼. 네.
왜?
그 아까 1mm만 한 거. 민갱 이거 파란 팁 어딨어?
파란 팀 없지?
어.
파란 팀 2층에 있어.
아, 진짜 그래?
여기는 2층. 팁 박스가 하얀색 박스일 거야.
아, 그래? 크리넥스 한 박스 갖고 갈까?
들어. 가요?
오, 가능?
아, 가벼워.
정말? 가벼워. 기대된다.
아니야, 진짜 가벼워.
자. 아, 뭐 저 보라는 거지 지금?
어, 맞아. 저는 이걸 들어야 하기 때문에.
기대지 마.
<laughs> 갑시다. 응?
맞추남 스타일. 맞추남 스타일.
아, 진짜.
이거 존나 이러고 있으면 맞추남 같지 않냐?
안녕히 계세요. <laughs> 어머나. 아, 반응 진짜 웃겨.
아, 가영이도 존나 때려야 돼.
<laughs>
민경아, 가영아.
어?
너네 내년에 20 중반이야?
아니야.
셋이잖아, 내년에.
그게 무슨 중반이야.
야, 받침에 시험 들어가면 중반이야. 셋, 넷, 다섯, 여섯.
아니.
에이.
A 같지?
초반이에요, 아직.
그치, 그치.
그래, 5살이 딱 중반이니까 중반이지, 어떡해.
24살까지는. 그치, 그치.
지랄들 하세요.
<laughs> 아직 나는
나도 내년까지 중반이야.
꽃다운 나이라고.
꽃이 다 졌다, 야.
<laughs> 아니, 진짜. 짜잔. 짜잔. 와, 30분 동안 이걸 다 채웠어. 뿌듯한데? 여러분, 이게 오토클레이브예요.
형님.
금세.
근데 나는 안 갔어.